안녕하세요. 니트컴퍼니에서 자칭 해결사를 맡고 있는 순남 황동익입니다. 니트컴퍼니가 지금 85일째니까 이것도 85일째 뛰고 있어요. 달리면 기분이 되게 좋아요. 달리면 힘드니까 그냥 숨 쉬는 것만 계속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명상이랑 비슷한 느낌. 이불 정리 있고요. 하루 계획이랑 그 전날 일기 쓰기, 그것들을 다 적용한 게 지금 루틴이거든요. 뭔가 다 제가 아팠었는데 저번 주에 다시 기운 차릴 수 있음에 감사하고, 기운 차리도록 힘을 준 여자친구한테 감사하고, 미움받을 용기를 잃게 되었다는 것에 감사하고, 자신과의 약속을 뭔가 공개함으로써 원동력이 되는 것 같아요. 이걸 계속 할 수 있게 하는 원동력이 되는 것 같아요. 거기에 뭐 지지해주는 댓글이나 이런 게 있으면 좀 더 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더 많이 들기도 하고 힘이 나기도 하니까. 네? 제육볶음 만들 거예요. 재료를 다 다듬어 놨기 때문에.
요리하는 순남.
안녕하세요, 순남이에요.
근데 왜 순남이에요?
순한 남자거든요. 근데 그런 제 자신이 옛날에는 되게 싫었었는데 이런 그 순한 나를 인정하고 수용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더 커요. 잘했네. 네, 제 업무입니다. 블로그에다가 글을 하루에 하나씩 올리는 게 저의 업무예요. 그 출석부 호명 당하듯이 네, 이름을 부르기 때문에 나이 들어가지고 그 제 이름을 함부로 부르는 사람이 없는데 <laughs> 이름을 불러주니까 섬뜩섬뜩하고 뭔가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번에 올렸던 건데 포기해도 다시 해도 되지 뭐 그런 내용의 글이었는데 제가 공황장애에 있었던 그런 내용을 좀 썼어요. 어느 날 야근을 하고 있는데 숨이 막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숨이 막히면서 주변에 그 몇몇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 다 나를 죽일 것 같고 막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때부터 더 이상 못 다니겠다고 하고 그만뒀죠. 최근에 다시 회사로 가서 프로젝트를 같이 하려고 했었어요. 회사 건물이 딱 보이는 순간 얼굴 반쪽이 되게 저릿저릿하면서 막 마비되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아, 안 되겠다. 한 달 동안은 진짜 힘들었어요. 한 달 동안은 방에만 있고 나가질 못하고 나가는 것도 힘들었어요. 그래서 한 가장 큰 행동이 이 프로젝트였던 것 같아요. 니트컴퍼니랑 이 루틴 만드는 거. 이게 되게 도움이 많이 됐어요. 옛날보다 많이 웃는 것 같아요. 네. 제가 백수가 됐어요 라고 올리니까 사람들한테서 연락이 오고 돈도 들어왔어요. 20만 원 보내준 친구도 있고요. 네. 홍삼 보내준 친구도 있고, 역시 백수가 됐다는 걸 계속 알려야 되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하루 한 편 시를 필사하고 있는 점이입니다. 오늘은 신경림 시인의 별이라는 시예요. 오늘따라 좀 눈에 밟힌다 싶은 시를 써요. 이렇게 하면 인증이 끝나요. 학생 중에 취업이 된 거라 학기 중에 졸업식 전날 퇴사를 했어요. 그랬더니 한 번에 소속이 두 개가 사라진 거예요. 나를 뭐라고 설명하지? 그러니까 없는 거예요. 나랑 같은 처지 사람 어디 없나? 했는데 제 주변에는 없었죠. 다들 회사 잘 다니고 있었으니까 같이 들어가서. 아, 나랑 비슷한 사람들 많구나. 아, 그럼 뭐 나 혼자는 아니니까. Thank you. 학교 다니면서 이제 끝자락에 번아웃이 좀 왔었어요. 그때 이제 찾아본 뭐 예를 들어 정신과 상담하는 분들이 추천해주는 방법들이 아무 사소한 일상을 하루에 한 번씩 하라 이런 거였어요. 사과 한쪽 먹기, 거울 보면서 웃어주기. 아, 니트컴퍼니가 그런 걸 하는구나. 지금은 그냥 요즘 행복해 이러면 나 너무 행복해. 이렇게 편안한 마음으로 나 행복해 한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니트컴퍼니의 쿵짝.
니트컴퍼니의 다지.
송입니다.
와.
홍보를 안 해줘.
니트컴퍼니는 보통 회사는 회사의 이윤을 위해서 만들어졌잖아요. 저희는 그냥 소속을 위해서 만들어진 가짜 회사입니다.
네, 저희 팀원 중에 햇니님이 계셨는데 인증이라고 올라온 사진이 결혼식장, 예식장 사진이 있고 저의 오늘 인증은 결혼입니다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이날까지 인증을 놓치지 않겠다고 그렇게 올려주셔서 너무 감사하기도 하면서 너무 놀랍고, 네, 저한테는 잊지 못할 에피소드였습니다.
정말 습관이 된 거죠. 축하합니다.
네, 햇니님 축하드려요.
다시금, 다시 한번.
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니트컴퍼니의 목표는 존버입니다. <laughs> 아니고요. <laughs> 네. 누군가는 다시 취업을 하게 되고 아니면 창업을 하게 되고 일을 하게 되고 잠깐 이제 무업 그 시간을 벗어났지만 어느 순간 다시 나에게 무업 기간이 찾아왔을 때 항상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그 니트컴퍼니라는 곳이 있을 수 있도록 계속 그 자리에 있는 게 저희의 목표입니다.